안녕하세요, 서킷입니다. 제가 만들어서 올린 젤다 영상으로 많은 구독자분들이 생겼는데요. 그 구독해주신 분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소중한 댓글 달아주신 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제가 일일이 댓글에 대응하지 못하지만 최대한 대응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고요. 그렇게 댓글들을 살펴보니 공통된 질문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지금처럼 똑같이 댓글을 제가 남기면 되겠지만 질문 남겨주신 분들은 제가 또 언제 답변을 달아줄지도 모르고 궁금한 것도 빨리 해결하려고 검색을 하실 거잖아요. 이런 공통된 질문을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면은 시간을 좀 더 절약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댓글로 더 좋은 방법이나 노하우 등을 적어주신 고마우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그분들의 내용도 같이 첨부했으니 젤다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진행하기에 앞서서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은 높은 자유도로 유명한 게임입니다. 그 높은 자유도로 인해서 2017 고티를 수상하기도 했죠. 그래서 그런 만큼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에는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방법이 정답이라는 말은 아니고요. 제가 소개해드린 방법은 정답 중 하나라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 방법이에요. 그 점 유념해 주셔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제일 먼저 이제 진행할 영상은 물의 신수 영상입니다. 물의 신수 편에서는 폭탄 화살에 대한 질문이 제일 많았는데요. 꼭 폭탄 화살로 깨야 하는지 라는 질문에는 폭탄 화살이 없어도 클리어가 가능하다라는 답변을 드리고 싶네요. 대신에 더 많은 다른 화살과 시간이 필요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폭탄 화살은 어디서 구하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하테노 마을 상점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신수 내부와 마을은 텔레포트 타고 왔다 갔다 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이거 모르고 좀 당황해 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혹시나 무기나 회복 아이템이 부족하시다면은 마을로 나가서 재정비하시고 다시 신수 내부로 들어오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바람의 신수편입니다. 비행훈련장에 왔는데 테바 NPC가 없다라는 질문이 제일 많았는데요. 리토마을 촌장에게 가서 신수 퀘스트를 받으셔야지 테바 NPC가 비행훈련장에 있을 겁니다.
그리고 번개 신수 영상에서 참수리활을 어디서 얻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요. 바람의 신수를 깨시면은 이 촌장에게서 얻으실 수 있으니 꼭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혹시 이 참수리활이 부서지거나 잃어버리셨다면은 다시 제작이 가능하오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신수 내부에서 중간에 케이블카 대신에 패러세일을 타고 날아갈 수 있다고 많은 분들이 알려주셨고요. 또 마지막 제어장치 창문이 열려있지 않다라는 댓글도 많았는데요. 이 부분은 신수 내부 안에 이 장치를 가동시켜야 창문이 열리더라고요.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바람 타고 가면 되는구나.
다음은 번개의 신수 편인데요. 제일 많은 질문이 여기 문이 안 열려 있다는 질문이었는데요. 이것은 낙타 신수의 1, 2, 3번 통 전력선을 천장 방향으로 일렬로 맞추어서 전력을 통하게 하면 여기 벽면이 움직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12시 방향으로 이제 구멍이 열릴 때 진입하셔도 되고, 저처럼 12시 문이 오픈되었을 때 전력통을 하나 움직여서 멈춘 후에 진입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댓글 달아주신 것 중 도움이 될 만한 내용에는 신수 접근 전할 때 참수리활이나 겔드활을 쓰면 화살이 두 발, 세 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더 쉽다는 내용의 댓글들을 달아주셨고요. 그리고 마지막 제어 단말 태그하는 법에 바람의 신수 능력을 쓰면 된다고 많이들 알려주셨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신수를 깨는 순서가 다 다르기 때문에 혹시나 바람의 신수를 깨지 않으신 분들 위해서 생각해낸 방법을 소개해 드렸고요. 혹시나 바람의 신수 깨신 분들은 바람의 신수 능력을 사용해서 그냥 벽 너머로 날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팁으로 번개가논은 나무방패로 막거나 패링하셔야 감전이 되지 않습니다. 철제무기나 방패는 감전이 돼서 이렇게 데미지를 입을 수가 있고요. 다음은 화염의 신수편입니다. 먼저 마을 접근 방법은 제가 소개한 방법 말고도 화염의 신수 AS 영상을 참고하시면 좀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고요. 해당 영상은 여기 1시 방향에 여기 누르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타임록이 몬스터에게 적용이 안된다는 댓글들이 가장 많았는데요. 타임록을 업그레이드 해주셔야 몬스터에게도 타임록을 거실 수 있습니다. 타임록 업그레이드는 하테노 마을 연구소에서 가능하고요. 업그레이드 할 때는 고대 재료가 필요합니다. 또 정찰기 처리하는 법을 알려주신 분들이 꽤 계시더라고요.
차를
리모컨 폭탄, 업그레이드된 리모컨 폭탄으로 한방에 처리된다고 하니 하테노 마을에서 리모컨 폭탄도 같이 업그레이드 하시면은 깨시는데 편하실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 윤돌이를 꼭 데리고 가야 하나요? 라는 댓글들이 또 많이 있었는데요. 윤돌이 대포알 역할을 해서 신수 내부로 진입할 수 있게끔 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윤돌은 꼭 데리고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 영상에서 마지막 제어장치 문이 안 열려 있다는 분들이 또 종종 계시던데, 제가 영상 순서가 좀 엉켜서 그렇지 중간에 해당 질문에 대한 답이 있는데 아마 스킵하면서 보셔서 그러신 듯 하네요.
이건가요? 빵야. 빙고. 와서
문 여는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씻고.
그리고 가논 끝판왕 재앙가논. 여기서는 재앙가논을 깼는데 저장이 안 돼 있어요 라는 댓글이 가장 많았는데요. 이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온라인 RPG인 경우 온라인 특성상 보스를 잡아도 다른 컨텐츠를 계속해서 이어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만, PC RPG나 콘솔 RPG인 경우에는 보스를 깨면 게임이 끝나는 셈인데요. 젤다의 전설은 콘솔 RPG이기 때문에 최종 보스를 깨면은 게임이 끝나니까 주의하시고요. 한마디로 영화 보신다고 생각하시면은 편하실 겁니다. 마치 영화에서 최종 악당을 물리치고 엔딩이 나오는 것처럼요. 젤다의 다른 콘텐츠를 다 즐겼다 싶을 때 재앙가논을 깨고 엔딩을 보시면서 그 여운을 즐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영상 본문글에 링크를 남길 건데 구글맵처럼 젤다 야생의 숨결의 전체 지도가 있더라고요. 이것도 다른 유저분이 댓글로 알려주셔서 혹시나 길 찾는 거에 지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영상 본문글에 링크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하다가 막히는 부분에서 계속 못 깨다 보면은 게임의 재미가 줄어들고 결국에는 그 게임도 잘 안 키게 되잖아요.
뭐 가끔 승부욕이 발동돼서 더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요. 어쨌든 저는 전자의 상황에 처하신 분들에게 젤다 야생의 숨결이란 게임이 얼마나 잘 만들어진 게임이고 얼마나 재미있는지 그 재미를 더 즐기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젤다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았다는 댓글에 엄청난 뿌듯함을 느꼈고요. 그리고 미흡하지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 또 다른 도움을 드릴 게 없나 저는 고민을 좀 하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